알파플라이 쓰리 대회 때는 저는 무조건 그밖에 안 신습니다.
아.
사실 저 같은 동호인이 뭐 기록에 무슨 유의미한 차이가 있겠습니까? 기분이 좋은 거지.
나이키의 페가수스 사십일 제가 두 킬레씩 사놔요. 할인도 제일 많이 하고 내구성도 가장 좋아서 러닝 시작하신다는 친구분들 있거나 이제 지인들 있으면 이거 사라.
나이키는 응모해서 그거를 했잖아요. 한 번도 안 주더라고요. 반감이 생겨서 이제 구할 수 있어도 그냥 일부러 안 샀거든요.
아.
카보나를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
<laughs> 아디제로?
아디제로 쓰리로 하겠습니다.
최근에 아식스 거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를 신었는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. 조깅화도 한 번은 신고 폼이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데 착화감이 좋으니까 계속 신는 것 같아요.
네.
뉴발란스 프레시폼 시리즈. 아무래도 하나밖에 없으면 조깅화를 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
아디다스 보스턴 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반발력이 있어서 빨리 뛸 때도 받쳐주는 편이고요. 가볍게 친구들이랑 뛸 때도 너무 쿠션만 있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저 지금 들고 있는데 알파플라이입니다.
알파플라이 쓰리.
알파플라이.
알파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?
나이키를 너무 좋아하는 것도 있고
제 피비를 함께 했던 신발이라서
아, 대회 때도 퍼포먼스를 내주는 신발인 것 같아서요.
아, 이 탄성이 달라요. 네.
그거
대회 안 나간다면 노바블라스트 사 신고 있는데 만족하고 있어요. 적당히 쿠션감 있는 게 좋아서.
슈퍼블라스트 풀마라톤도 뛸 수 있고 조깅하기도 좋고 비싸긴 하지만 성능은 좋으니까 resell가가 아니면은 슈퍼블라스트.
아.